1942년 6월 4일 일본 항모부대가 미드웨이 섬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일본군이 6월 4일 새벽부터 일어나 미드웨이 공습 준비를 하고 있을 때 미드웨이 북동쪽에 미군 항모 3척과 미드웨이 섬 수비대는 당일 공격을 받을 것이 확실하다고 생각하고 나름대로의 정찰을 준비 중이었습니다. 니미츠 제독은 이미 5월 29일에 미드웨이 섬의 항공 전력을 총지휘하는 지휘관으로 해군의 로건 램지 중령을 임명했습니다. 램지 중령은 6월 4일 오전 3시 50분 일본군이 항공기 무장 작업을 진행하고 있을 무렵 상공 초계를 위해 와일드캣 전투기 5기를 띄운 것을 시작으로 오전 4시 15분부터는 카탈리나 정찰기 22기를 차례대로 이륙시켜 일본 함대가 올 것으로 예상되는 북쪽과 서쪽을 중심으로 정찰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어느 미국 측 자료는 카탈리나 정찰기들이 360도 방향을 전부 정찰했다고 나오고 어떤 자료에는 북쪽과 서쪽만 정찰했다고 나오는데요. 그럼 어느 것이 맞는 것이냐 생각해 봤을 때 일본 함대가 미드웨이 동쪽과 남쪽으로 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북쪽과 서쪽만 정찰했다고 나온 자료가 맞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똑같은 사건을 두고 이렇게 자료들의 묘사가 서로 다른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 카탈리나 편대는 425해리 약 787km 거리만큼 정찰을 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 거리는 또 다른 자료에서 나온 수치입니다. 물론 미군은 북서쪽에서 일본 항모부대가 온다는 것을 거의 100% 확신하고 있었지만 전날인 6월 3일 서쪽에서 일본 상륙부대를 이미 발견한 뒤였기 때문에 카탈리나 편대가 이륙한 직후 B-17 폭격기 15기를 띄워서 서쪽으로 향하게 했습니다. 이 15기의 B-17 폭격기 편대는 일단 서쪽의 일본 함대를 상대하되 북서쪽에서 일본 항모부대가 나타나면 바로 그곳으로 향하도록 명령받았습니다. 미드웨이의 나머지 항공기들은 무장과 연료 보급을 마치고 대기했습니다. 그리고 조종사들은 이날 새벽부터 식당에 모여 일본 함대 발견 연락을 기다렸다는데요. 당시 어느 조종사의 증언을 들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어 혼잡했지만 서로서로 말들은 잘 안 했고 다가올 전투를 예상해서인지 분위기가 침울했다고 합니다. 또한 당시 미드웨이 섬에 있는 식당에 탄산음료 판매기가 있었다는데 확실하진 않지만 아마도 이렇게 생긴 코카콜라 자판기가 아닌가 추측됩니다. 전쟁 시작 때도 진주만에 이런 코카콜라 자판기가 있었다는 자료가 있습니다. 1942년 6월 4일 아침 이 자판기들을 전부 열어서 공짜로 탄산음료를 먹을 수 있게 했고 다른 음식들도 전부 무료로 제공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어느 조종사는 무료로 제공되는 음식을 보며 최후의 만찬을 떠올렸다고 회상합니다.
지난번에 살펴본 대로 1942년 6월 4일 미드웨이 현지 시각 오전 4시 30분을 전후해 일본 제1기동부대의 4척의 항공모함 아카기, 카가, 히류, 소류에서 108기의 전투기와 폭격기가 미드웨이 섬을 공습하기 위해 출격했습니다. 1942년 6월 미드웨이 해전 일본군의 첫 번째 공세인 이 출격은 미국 항공모함을 공격하기 위한 출격이 아니라 미드웨이 섬의 지상시설이 공격 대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본 항모부대뿐만 아니라 미드웨이에 상륙할 육해군 합동지상군이 미드웨이 섬의 남서쪽에서 다가오고 있었고 이미 6월 3일 미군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에 반해 항모부대는 미드웨이 북서쪽에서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각각 다른 방향에서 접근하는 두 함대와 별개로 항모부대의 뒤에는 일본이 자랑하는 연합함대 기함 야마토를 중심으로 하는 수상함 부대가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야마토에는 야마모토 이소로쿠 연합함대 사령장관과 막료들이 전부 탑승하고 있었는데 6월 4일이 밝고 항모부대에서 출격 준비를 서두르면서 야마토에도 긴장감이 넘쳐 흘렀습니다. 당시 연합함대 전무참모였던 와타나베 야스지 중좌의 회상에 의하면 모든 막료들이 새벽에 일찍 일어나 야마토의 함교에 모였으며 얼마 지나지 않아 들어올 공습 소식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당시 일본 해군에서 해군 장교를 양성하던 기관이 해군병 학교였는데 와타나베 참모는 해군병 학교 51기였고 야마모토 장관은 32기였습니다. 일본 측 자료를 보다 보면 특이한 점을 가끔 발견하는데요. 이 표는 일본 공식 자료에서 당시 제1항공함대 주요 간부 명단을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사령장관, 참모장 등 직책이 나와 있고 사령장관의 계급은 중장, 이름은 나구모 주이치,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해군병학교 기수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표로 만들어 놓은 자료 이외에 글에서 사람에 대해 소개하는 걸 보아도 직책과 이름, 계급을 말한 다음에 괄호 열고 병 몇 기, 예를 들면 병 51기, 이렇게 계급만 가지고는 모자라다는 듯이 해군병학교 기수를 소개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미국 해군도 간부들은 거의 대부분 해군사관학교를 나온 경우가 많은데 보통 몇 기 이렇게 숫자로 나오는 경우는 없고 몇 년도에 졸업을 했다고만 얘기하고 그것도 약력을 소개할 때만 나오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나라별로 여러가지 문화적인 차이 같은 것이 있겠지만 일본 쪽은 이렇게 어느 조직의 기수를 중요시하는 면이 있다는 증거가 계속 드러납니다. 하여튼 이렇게 32기 야마모토 장관, 40기 우가키 마토메 참모장, 51기 와타나베 참모 등 연합함대 간부들은 6월 4일을 긴장과 기대 속에 시작했습니다. 미드웨이 섬의 미군이 공격해오는 일본군에 맞아 싸울 준비를 하고 있을 때 미드웨이 북동쪽의 미 항공모함 세 척에서도 긴장 속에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태스크포스 16과 태스크포스 17은 일본 제1기동부대와 거의 비슷한 시각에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오전 4시 20분 플래처 제독의 태스크포스 17 항모 요크타운은 상공 초계로 와일드캣 6기를 띄우고 돈틀리스 폭격기를 정찰용으로 10기 발진시켜 북쪽 해역 정찰을 맡게 했습니다. 이 돈틀리스 10개는 북쪽 해역으로 약 185km 거리를 정찰하고 2시간 후에 돌아오게 했습니다. 일본 항모에서 첫 공격대가 발진하기 약 5분 전이었습니다. 플래처 제독은 미드웨이 섬에서도 정찰기를 출격시킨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6월 4일 새벽 정찰의 대부분은 미드웨이 항공대에 맡기기로 했습니다. 이미 미 항모부대는 암호해독을 통해 북서쪽에서 일본 항모들이 접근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6월 4일 새벽의 기록에 의하면 스프루언스 제독의 태스크포스 16 항모 엔터프라이즈와 호넷은 태스크포스 17 항모 요크타운의 약 18km 남쪽에 위치했다고 합니다. 요크타운이 상공 초계를 위해 와일드캣 6기를 이함시킨 것과 달리 남쪽의 엔터프라이즈와 호넷은 상공 초계를 위한 전투기를 출격시키지 않았는데, 왜냐하면 이미 태스크포스 16 두 척의 항모 비행갑판에 이제 곧 발견될 일본 항모부대 공격을 위한 항공대를 출격 준비시켰기 때문이었습니다. 여기서 상공 초계기를 보통 CAP, Combat Air Patrol이라고 칭하는데, CAP이 일단 뜨면 정해진 시간 초계를 마치고 다시 착함해야 하고 이 과정에서 비행갑판을 쓰게 되고 일본 항모 공격대의 출격이 늦어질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미 항공모함들은 일본 항공모함들과 거의 같은 시간에 출격 준비를 한 셈입니다. 만약 일본군이 미 항모를 발견하고 항공기를 보내는데 미군은 일본 항모 위치를 모른다면 이는 엄청나게 불리하기 때문에 해가 뜨자마자 적을 찾을 수 있게 준비해야 했던 것입니다. 요크타운이 CAP과 돈틀리스 정찰기를 출격시키면서 맞바람을 받기 위해 동쪽으로 향했고 태스크포스 16과 17은 서로의 시야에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이제 6월 4일에 숨가쁜 새벽이 끝나고 시간은 일출 시각인 오전 5시가 넘었습니다. 약 1시간의 소강 상태가 흐른 후인 6월 4일 오전 5시 20분 전문이 미드웨이에 도착했습니다. 미드웨이에서 출발한 하워드 에디 중위가 지휘하는 카탈리나 정찰기 한 기가 미드웨이 북서쪽 방향에서 일본군 수상정찰기 한 기를 목격한 사실을 타전한 것입니다. 확실하지는 않지만 이 정찰기가 톤의 일본기였을 확률이 높다고 전해옵니다. 에디 중위는 일본 함대가 가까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전진했습니다. 정찰기 발견으로부터 14분이 지난 오전 5시 34분 또 하나의 전문이 미드웨이에 도착합니다. 에디 소위의 카탈리나가 미드웨이에서 320도 방향 180해리 약 333km 거리에서 일본 항공모함을 발견했다는 소식을 타전한 것입니다. 미드웨이의 B-17 폭격기가 출격해서 쉽게 다다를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일본 항모 발견 소식을 들은 미드웨이 미군 기지가 분주해지는 사이 또 하나의 전문이 도착합니다.
10분이 지난 오전 5시 44분 또 하나의 카탈리나 정찰기에서 평문으로 다수의 항공기가 미드웨이를 향하고 있음이라고 타전합니다. 두 번째 카탈리나는 윌리엄 체이스 중위가 지휘하던 것으로 이후 8분이 지난 오전 5시 52분 두 척의 항공모함과 전함들을 발견했다고 타전합니다. 상공에 구름이 끼어 있었고 일본 항모 사이에 거리가 멀어서 이날 하루 종일 미군 정찰기들은 대부분 일본 항모를 두 척까지밖에 목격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제 새벽부터 대기하던 미드웨이의 미군 항공대가 급히 출격에 돌입했습니다. 미드웨이에서는 비행할 수 있는 대부분의 항공기가 일본의 공격 이전에 신속히 이륙했습니다. 20기가 훨씬 넘는 폭격기들은 전투기 엄호 없이 일본 항모를 공격하기 위해 북쪽으로 떠났고 와일드캣 6기와 버팔로 20기가 다가오는 일본 항공대를 맞아 싸울 준비를 했습니다. 미드웨이에서는 오전 6시 30분에 적항공기 사정권안 진입 시 사격명령을 이미 내렸습니다. 곧 일본 항공기들이 나타났고 미군 전투기들과 공중전이 벌어졌습니다. 미군 전투기들은 공격을 예상 못하던 일본 항공대를 급습해 폭격기를 격추시키기도 했으나 곧 일본 영식 함상 전투기 제로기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 지도상에는 공중전 위치가 미드웨이와 가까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미드웨이에서 약 40해리 74km 떨어진 곳에서 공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미군 전투기들의 대부분은 구식 브루스터 버팔로 전투기로 일본 제로기에 상대가 안 되었고 곧 큰 피해를 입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일본 항공대를 맞아 싸운 미군 항공대는 해병대 소속이었고 플로이드 팍스 소령의 지휘를 받고 있었습니다. 미군 항공대는 이 공중전에서 23기 중 15기를 상실하고 나머지도 큰 손상을 입어 전투 이후 사용 가능한 전투기가 2기밖에 안 남았고 팍스 소령도 전사했습니다. 미군 전투기들은 4기의 일본 폭격기와 1기의 제로기를 격추시키는 데 그쳤습니다. 미군 전투기들과 공중전을 치른 일본 폭격기들은 미드웨이에 진입해 폭격을 실시했습니다. 일본 폭격기들은 미드웨이 섬의 여러 요지와 특히 동쪽 섬의 활주로를 공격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1941년 11월에 미드웨이를 찍은 것인데요. 미드웨이 동쪽 섬 이스턴 아일랜드가 아래쪽에 나와 있는 섬이고 활주로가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6월 4일 오전 미드웨이 섬에 일본군 폭탄이 떨어져 폭발을 일으킨 모습입니다. 일본군의 공격은 오전 6시 45분경까지 이어졌습니다. 도모나가 조이치 대위가 이끈 이 공격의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일본 항공대는 미드웨이 섬에 집중적인 공격을 했으나 예상보다 피해는 크지 않았습니다.
폭탄을 맞아 미드웨이에서 전사한 미군은 20명이 채 안 되었고 이 사진에 보이는 활주로도 거의 피해를 입지 않고 사용 가능했습니다. 또한 진주만에서처럼 주 연료 저장고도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또한 지상 방어시설도 크게 피해를 입지 않아 일본 상륙부대에 계속 큰 위협이 되었습니다. 일본 자료에 따른 일본 항공대 피해는 공격에 참가한 총 108기 중 격추와 불시착을 합쳐 총 11기의 항공기를 손실했습니다. 미드웨이 공습 당시 미군의 대공사격은 크게 효과적이지 않았다고 전해오고 있습니다. 미드웨이 섬이 이 공습으로 전투 기능을 상실하지 않았다는 점은 일본군에게도 명백해서 도모나가 대위는 항모로 귀환하면서 상륙부대에 대한 위협을 없애기 위해서는 2차 공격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타전하게 됩니다. 이 공습에서 도모나가 대위의 항공기도 미군 대공사격에 피해를 입었지만 무사히 히류로 돌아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사이에 미국, 일본 함대에서 벌어진 일과 이어지는 이야기를 다음 영상에서 계속하겠습니다.